그 다음에 김시래 선수를 철저하게 막으려는 그런 의도 같습니다.
블록이 나오면서 속공 기회를 맞게 됩니다. 올라갑니다. 두 점을 올려놓은 한상우 첫 득점입니다. 있습니다. 자, 한상우의 경기를 리드하면서 에스케이, 자, 들어오자마자 석점 성공입니다.
네, 한상우 선수
그렇군요. 자, 일단은 지금 에스케이 김시래가 들어왔고요. 깨끗하게 두 점을 올려놓습니다.
어려울 때는 포인트 가드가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메시, 크리스 메시가 두 점을 올립니다.
네.
서울 에스케이 김민수 코너 연결 변기훈 석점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putback 덩크로 마무리를 짓는 심스입니다.
와, 좋은 득점이 나왔네요.
십이 대 칠. 빠른 패스 골밑 김종규 스핀 문태종의 더블 클러치 레이업.
네, 공수 전환이 양팀 다 상당히 빠르네요.
순식간에 사 대 영 런을 만들어내면서 십이 대 십일. 이번에는 멋진 덩크로 김종규가 문태종의 패스를 마무리 짓습니다.
네. 네.
농구의 묘미는 이런 거죠.
네, 김종규 선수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지만 저 선수가 있는 자체만으로도 어, 엘지의 공격력은 상승이 됩니다.
삼 초, 이 초, 김민수가 열렸습니다. 득점! 동시에 버저가 울립니다.
아, 완벽하게 시간까지 계산을 해놓고 헤인즈 선수가 좋은 패스를 해줬네요.
결국은 마지막 득점을 김민수가 성공을 하면서 십팔 대 십오로 일 쿼터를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아,
저지를 한번 들었다 놨던 김시래, 아, 가는 패스를 끊었어요. 앞선에서 끊기면서 삼 대 일. 헤인즈 덩크!
네. 농구의 꽃은 속공이에요.
네, 앞선에서 끊기게 되면 방법이 없죠.
네, 그렇습니다.
아, 변기훈 석점이 정확한 선수입니다.
네, 변기훈 선수는 이 차전 때 이곳에서 석점슛을 아홉 개나 성공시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 감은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자, 지금도 매끄럽지 못한데 양우섭 석점 바로 응수합니다.
네, 역시 쉬운 득점을 성공시켰습니다.
아, 거의 공중에 띄워서 득점을 하는 floating 슛이 들어갔습니다. 에런 헤인즈, 어떤 상황에서 득점이 가능한 선수 같아요.
예, L,
이제 전반 종료까지는 일 분 사십여 초.
엘지의 지역방어는 투 쓰리 매치업에, 매치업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심스가 올려놓습니다만 떨어집니다.
네, 학자신이기 때문에 또 선후배의 그 관계도 있고, 예, 하지만 그걸 이겨내야 되고요.
그럼요. 코너 석점이 들어갑니다.
네,
그때 그립죠.
아, 좋은 선수라고 뛰면은 상당히 농구할 맛도 나고 재밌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헤인즈가 후반에도 지금 점수를 올려내면서 사십이 대 삼십사.
네, 지금 양팀 다 지역방어인데 지금 에스케이 경, 공격이 지금 계속 성공을 거두고 있어요.
네. 어, 헤인즈 어떤 동작에서도 지금 득점이 가능해요.
아, 정말 지금 얄미운 동작이 득점이 나왔어요.
예. 좀처럼 점수를 좁히지 못하고 있고 오늘 경기 가장 많은 점수차까지 벌어져 있습니다. 아하, 문태종 어렵게 패스를 잡아, 받았습니다. 올라갑니다. 띄워주고요. 김종규.
네.
외곽에서 스크린 받고 스핀. 다시 한번 김종규.
네. 아, 아쉽네요. 김시래 선수 본인이 좀 더 스피드를 이용해야 되는데요.
문태종 떨어지면서 득점.
역시 문태종.
역시 둘째가라면 서러운 해결사들입니다. 최부경, 김종규를 앞에 두고 두 점.
김종.
헤인즈 던집니다. 지금은 튀어나왔고 김민수의 tip-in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죠. 찬스가 났습니다.
삼 대 이 상황. 조성열 에버 다시 제퍼슨.
네.
오늘 제퍼슨의 첫 득점. 이제 다섯 점 차. 다시 이어봤습니다. 최부경 블록을 피해서 tip-in 에런 헤인즈
네, 양팀 다 공격 리바운드로 득점을 올려주네요.
있습니다. 코너 연결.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네.
조성열. 공격 시간 팔 초. 문태종 깨끗합니다.
역시 문태종.
쫓기는 서울 에스케이. 아, 가로채기.
아, 좋아요.
김시래 가로채기 뜁니다.
그렇죠.
뒤로 김종규 역전 덩크.
네.
오늘 경기 처음으로 역전.
역, 역전을 해내네요.
김종규가 후반에만
에스케이는 계속 스위프 지역 방어인데요.
문태종 인사이드가 완전히 비었습니다. 연속 득점.
아, 에스케이의 수비 실수예요.
이십육 득점째. 사 초, 삼 초. 김시래
세기포네요.
오늘 대못을 박습니다. 헤인즈 시간이 없습니다. 깨끗하게 두 점. 이러한 시간이 없는 에스케이.
육천백칠십칠 명의 엘지 팬들이 엘지 없이 못 살아를 외치고 있고 오늘 경기는 이대로 종료. 창원 엘지가 삼 라운드 서울 에스케이와 대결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네, 창원 엘지가 홈팬들 앞에서 정말 멋진 선물을 해줬네요. 그 중심에는 문태종과 김시래 선수의 활약이 있었습니다.
오늘 삼십육 분 내내 끌려가던 경기를 결국 창원 엘지가 사 쿼터에 역전을 하면서 육십구 대 육십이로 승리를 거둬서 시즌 십육 승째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